문 열겠습니다. 자, 휘야 나와주세요. 안 나와?
음악 다음에
안녕하십니까.
올라가야 돼?
몰라?
주소 불러봐. 주소.
복정 도서관.
네.
목적지를 말씀하세요.
복정 도서관. 이 지금 너무 배고프다 그래가지고.
마기아나.
내가 안 와볼래.
제가 원래 모르는 사람 보면은
응, 그래.
야, 너.
아니 사진 찍기도 좋겠다 얘.
이 박스의 주인을 찾습니다. 이거 되게 좋아 보여.
이게 좋냐? 사실? 이거 뭐했어? 여행?
근데 여기 여권도 넣고 클립도 넣고 뭐 사진 찍고 싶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놓고.
다음 주 월요일 날 회사 가. 아, 핸드폰이네?
펜 껴놓고. 어, 핸드폰 거치야. 근데
방금 케이스 때문에 들어가지도 않네. 이야, 그것만 쓸 수 있겠다.
그러네, 진짜 안 된다.
나도 할래.
오늘 밤새면 2026년 1월 1일이야.
야, 코러스 어때? 너
박수!
들어봤고 잠깐만.
됐어, 와.
나 지금 들어볼게.
아무도 빨리 밥이나 먹어 그냥.
아무도 대답을 안 해줘 왜?
코러스?
아니 어, 박수!
2026년? 박수!
왜냐면 항상 다른 걸 치잖아.
예석이는 예석이는 다른 걸 치고 오버 올라가서 당황스러운 거지.
오빠는 항상 똑같은 걸 치고.
맞지?
응.
그러니까 조금 올라가야지.
그래서 그냥 내가 아무 말도 안 하잖아.
응.
안돼.
아? 나 지금 두 번 먹었어. 언니야?
나야.
언니.
와.
재밌다 재밌다. 1위 했어 지금?
네. 아, 진짜 잘했다.
잘한다. 8, 7, 6.
니네들 지금 청소하는 게 맞아?
진짜 훔치고 있었어.
그러니까 청소하는 게 맞냐고 묻잖아 지금.
뭐 훔쳐갈 거 찾고 있지.
10년?
아니, 그때 당시에 신기능 있었을 거야. 그때 당시.
글씨를 썼.
그러면 선생님이 젊었을 때는 선생님 세대는 할 수 있는데 그 윗세대는 못하는 그런 건 없었어? 어르신들이 막 키오스크 어렵고 막 이러는 것처럼.
우리는 삐삐 시대잖아.
어.
삐삐를 그거 할아버지들로 줘도 못 써?
못했어? 어? 나한테 삐삐 갖다 줘도 어떻게 쓰는지 모를 것 같긴 해.
그러면 삐삐를 누르잖아. 그럼 전화번호가 떠. 그걸로 전화를 하면 되거든.
그럼 내가 삐삐를 그쪽 사람 삐삐한테 어떻게 보내?
이거 눌러. 삐삐 번호가 있어. 012라고.
아, 그럼 내가 공중전화에 들어가서 그 삐삐 고유 번호를 눌러서 전화를 걸면 그 삐삐에 알람이 떠?
어. 어. 아니면 그러니까 자기가 전화 받을 수 있는 전화번호를 그 삐삐에다 집어넣어. 그럼 그걸로 전화를 하면 돼. <laughs>
오히려 까만색을 하니까 별로 안 세 보이네.
응.
아니, 평범해, 평범해. 세 보여야 된다고. 어? 이거 좀 세 보인다. 이거 좀 세 보여.
응.
와, 이거 진짜 세 보일 것 같아. 이거 좀 귀엽다. 재밌군. 이거 좀 괜찮은데?
어.
아, 내 머리 기니까 모자 쓰니까 똥이네.
와.
어.
옛날에도 그런 거 하나 샀었잖아.
이런 거 진짜 따뜻해, 근데.
하지 마세요.
아, 이거 안 된다. 나 왜 이렇게 모자가 안 어울리지? 난 책 내면 약간 이런 식으로 노출해가지고 이거를.
응. 그래.
그래야지 나중에 시나리오 읽을 때도 이렇게 뒤집어서 읽을 때도 읽을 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서.
응.
푸하, 귀여워.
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
하지만 다이소를 이길 수 없죠.
그렇지.
난 미감 좋은 사람들 너무 부러워.
너 미감 좋아?
내가 만든 트리를 봐. 아, 앞머리가 있어서.
응.
공항도둑 같잖아. 쌤 공항도둑 모르지? 할 수가 없네. 이거 검은색이면 근데 괜찮을 것 같아. 그래서 비니가 그렇게 잘 팔린대 요즘. 그렇다면 나도 한번 써볼까? 이거 맞아요?
공항도둑.
어?
공항도둑.
너 모른다며.
어? 이거 좋겠다. 남자 거잖아.
야, 너도 와서 우리 무용담을 들어.
알았어.
빨리 와. 우리가 오늘 무슨 일을 했냐면, 아.
앞에서 뭐라 그랬는 줄 알아? 그 누가 찬양 계속 부르면서 얘기하잖아.